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가끔 신나게 격투기 경기를 보다 보면 땅바닥에서 뒹굴고 있는 두 선수가 갑자기 일어서게 되며 열심히 싸우다가 갑자기 심판을 경기를 중단하기도 합니다. 격투기에 관심이 정말 많으시거나 일부러 룰을 찾아보지 않는 이상 격투기 경기를 시청하시다 갑자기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종합격투기의 규칙과 격투기에서 금지된 기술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종합격투기는 세계적인 단체도 너무 많고 전 세계의 모든 격투기 단체를 관리하는 기관이 없기 때문에 규칙은 지역이나 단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하지만 미국은 전국적으로 Unified Rules of Mixed Martial Arts라고 불리우는 종합격투기 통합규칙을 공식적으로 따르며 이 규칙은 세계에서 가장 큰 종합격투기 단체인 UFC도 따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계에서 압도적으로 그 규모가 큰 종합격투기의 투탑인 UFC와 벨라토르가 미국의 통합규칙을 따르기 때문에 전 세계의 크고 작은 단체들이 이 규칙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아시아에서 자리 잡은 단체들인 원FC나 로드FC 같은 단체는 동양 단체들이 주로 사용하는 규칙인 글로벌 MMA 규칙을 따르고 있으며 프라이드의 아들이라고 평가받는 라이진은 프라이드의 룰을 따르고 있습니다. 아무튼 서론이 길었지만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큰 종합격투기 단체인 UFC가 따르고 있는 통합 종합격투기 룰을 기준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칙은 케이지 잡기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규칙이지만 너무나도 긴박한 상황이 연출되면 선수들도 자기도 모르게 저지르는 실수이자 반칙입니다. 이 반칙은 takedown을 당하는 파이터가 너무나도 다급하다 보니 넘어가지 않으려고 자기도 모르게 케이지를 잡으면서 발생하는 반칙입니다. 만약 어떤 선수가 케이지를 잡는다면 심판은 케이지를 잡은 선수의 손을 쳐내면서 손을 풀지만 워낙 순식간에 일어나는 반칙이고 본능적인 반사신경임을 어느 정도 인정해서 이 반칙으로 경고를 받거나 포인트를 잃는 경우는 매우 드물지만 어쨌든 케이지를 잡고 takedown을 방어해버리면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팬들로부터 어마어마한 욕을 먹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로 사실입니다. 두 번째 반칙은 butting입니다. 종합격투기 외에도 복싱이나 입식 타격 등에서도 금지된 butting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박치기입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상당히 많은 무술들이 박치기를 매우 효과적인 공격 방법으로 보고 있죠. 사람의 두개골은 상상 이상으로 단단하기 때문에 머리의 단단한 부분으로 그렇지 않은 부분, 내 눈이나 코, 턱 등의 부위를 가격한다면 꽤 심각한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 반칙은 박치기가 너무 세서, 다시 말해서 너무 효과적이어서 금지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반칙은 머리를 잡아당기는 행위입니다. UFC 초창기에는 머리카락을 잡고 pounding을 하는 꽤 잔인한 모습이 나온 사례도 있고, 대표적으로 UFC 3에서 호이스 그레이시가 키모 레오포드 선수의 머리카락을 잡으며 가드에서 가둬놓는 장면이 나오죠. 무규칙 대회를 준비하며 개발된 초창기 주짓수는 이처럼 현재는 금지된 기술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새는 절대로 볼 수 없는 재미있는 광경이긴 하죠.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칙은 fish hooking, 한국말로 직역하자면 낚시바늘 걸기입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종종 나오는 이 반칙은 UFC Fight Night 42에서 브라이언 캐러웨이 선수가 에릭 페레즈 선수에게 하기도 했죠. 낚시바늘이라는 이 기술 이름에 걸맞게 이 기술은 손가락을 상대방 입에 집어넣고 당겨서 고통을 주는 기술입니다. 특히 입 주변 피부는 매우 연하고 얇기 때문에 격투기 선수가 온 힘을 다해 이런 기술을 써버린다면 매우 심각한 부상이 유발하는 그런 위험한 기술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칙은 바로 눈찌르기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한 존 존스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눈찌르기 기술은 단순히 시야를 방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격투기 선수는 얼굴에 주먹을 많이 맞기 때문에 몇 선수들은 눈에 타격을 잘못 맞거나 너무 많이 맞아서 눈이 다치는 등의 부상으로 눈 수술을 한 격투기 선수는 은근히 흔합니다. 이처럼 눈의 부상은 격투기 선수들의 한 경기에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커리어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상이라 매우 예민한 그런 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칙은 단순한 부상을 떠나서 한두 번 발생하면 눈을 찔린 선수는 부상이 두려워 자기도 모르게 소극적인 경기 운영을 하게 된다는 논리죠. 예전에는 정말 자주 나왔지만 최근 들어서 상당히 줄어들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반칙은 이제서야 나오네요. 바로 낭심 공격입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당연한 반칙이지만 무술이나 격투기 이야기가 나오면 맨날 야, 그냥 거기 때리면 끝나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때문에 발리투도는 낭심 공격을 허용했으며 초기 UFC 역시 남자의 약점을 때릴 수 없으면 진정한 무규칙이 아니라는 이유로 이 같은 낭심 공격을 허용했습니다. 아무튼 UFC 4에 출전한 조 선 선수는 키스 해크니 선수와 붙어 수차례 낭심 공격을 당하고 저희 채널에서 종종 자료 화면으로 쓰이죠. 네, 한국 이름 손형민인 이 선수는 뒷이야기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킥복싱 전적 0승 1패, 종합격투기 전적 0승 4패인 최악의 전적을 갖고 있는 이 선수는 강간 혐의의 유죄 판결을 받고 종신형으로 수감되죠. 근데 이 사람의 폭력적인 성향은 감옥에서도 수그러들지 않았나 봅니다. 강간으로 수감하던 중에 감옥에서 다른 수감자를 살해해버려 격투계를 발칵 뒤집어 놓기도 하죠. 아무튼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선수는 영원히 감옥에서 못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나이 만 48살입니다.
일곱 번째 반칙은 12시에서 6시 엘보 기술입니다. 시계를 기준으로 12시에서 6시, 다시 말해 수직으로 떨어지는 엘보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존 존스 선수의 전적에 기록된 1패가 바로 이 엘보 기술을 사용해서 당한 반칙패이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 룰이 생긴 이유는 무술 시범을 본 격투기 심판들은 팔꿈치를 수직으로 내려찍는 격파 영상을 보고 저 기술을 사람 머리에 쓰면 두개골이 남아나지 않겠다는 논리로 금지시켰다고 합니다. 격투기 선수들이나 관계자들은 이 룰에 대한 설명을 들을 때마다 뒷목을 잡죠. 여덟 번째 반칙은 후두부 공격입니다. 경추와 척추의 데미지를 가할 수 있는 이 공격은 척추신경에 영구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잘못 맞을 경우 즉사할 수 있을 정도로 심각한 급소이기 때문에 후두부 공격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조심해야 하는 기술입니다. 브라질식 무규칙 격투기인 발리투도 이야기가 나오면 가끔씩 시청자분들께서 그래도 격투기는 격투기니 실제 싸움과는 다르다고 말씀하시지만 2012년에 룰이 바뀌기 전까지는 국제 발리투도 협회에서 후두부 공격을 인정하고 실제로 발리투도 대회에서도 그동안 이 공격을 허용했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아홉 번째 반칙입니다. 그라운드된 상대 선수를 발이나 무릎 그리고 발바닥으로 공격하는 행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라운드된 상태는 두 손이나 손바닥을 바닥에 닿고 있어야만 합니다. 예전에는 knee kick을 안 당하려고 손가락 하나나 한 손바닥을 바닥에 짚는 전략을 많은 파이터들이 썼지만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전략이 되었죠. 무릎이나 팔의 경우에는 한쪽만 바닥에 닿고 있어도 그라운드 상태로 인정되며 이 상태에는 상대 선수를 발로 차거나 knee kick으로 공격하거나 발로 밟는 공격인 stamping이 불가능합니다. 참고로 발로 차는 기술은 soccer kick이라고 하죠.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10번째 반칙은 상대 선수의 머리나 목을 케이지 바닥에 찍어버리는 행위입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웠는데 프로레슬링 기술 중에 pile driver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언더테이커의 필살 기술이기도 하죠. 쉽게 얘기해서 takedown이나 suplex나 다양한 던지기, 잡기 등의 grappling 기술은 허용되지만 상대방을 머리나 목으로 떨어뜨려 해당 부위를 공격하는 기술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저희 채널에서 유도 선수나 레슬링 선수와 콘크리트에서 싸우면 잡히는 순간 사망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여러 번 있는데요. 실제로 머리나 목으로 콘크리트에 떨어진다면야, 그 다음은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어우, 끔찍하네요. 이 외에도 상대 선수에게 욕을 하는 것이나 꼬집기 등 기타 반칙 행위들이 있으나 오늘은 여기까지만 주요 반칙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큰 종합격투기 단체인 UFC에서 금지된 반칙 기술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한 싸움 같고 큰 틀 없이 치고받고 싸우는 것 같지만 사실 격투기는 상당히 많은 규칙들과 규정들을 따라야 하는 그런 스포츠입니다.
예, 오늘도 격투기의 대중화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차도르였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고 알찬 격투기 영상으로 인사드릴 건데요. 오늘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인스타그램 관련해서 짧은 공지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왜 차도르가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굳이 인스타그램을 시작했냐라고 여쭤보셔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리기 조금 힘든 영상들, 예를 들어서 격투기 하이라이트 영상들, 아니면은 수위가 조금 높은 맨주먹 아니면은 무규칙 격투기 영상 같은 영상들을 올리기 아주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해서 인스타그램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은근히 상당히 많은 분들께서 제가 운동하는 모습이나 제가 어떤 운동을 하는지 관심을 주셔가지고 그거는 유튜브로 아예 컨텐츠를 만들기보다는 간단하게 인스타그램으로 여러분들께 짧게 짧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런 의미로 인스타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저 차도르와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 컨텐츠 제공 혹은 제보 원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은 두 사람이 서로 팔로잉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메시지를 보내도 알림이 뜨지 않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도 많은 메시지를 놓치고 있습니다. 소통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